아빠 이거 봐봐요.
우와, 장난 아니다. 그거 맛있어요?
아빠.
엄마 뭐예요 또?
엄마는 보고 해요.
엄마 자?
아니.
아니. 얘나 그거 만지면 안 돼. 일로 와, 나와, 일로 나와. 응. 만지면 안 돼, 일로 나와.
아니.
만지면 안 돼요?
응?
만지면 그, 이거?
이거 뭐야? 응.
뭘까요?
뭘까?
응.
이거 뭘까?
뭘까? 뭘까?
이거 뭘까? 이거 뭐지?
이게 뭐지?
뭐지? 뭐지?
자기 법사 아니라고?
이거 봐봐.
<laughs>
막부 오빠. 재밌다.
응. 재밌어?
신나다.
자기야, 나 이제 간다.
지금 간다고?
응.
9시인데 11시에 간다며? 장난하고 있어.
얼마 한 거야?
아, 과자 좀, 나 먹을 거 좀 줘. 옥수수 말고 과자 줘, 과자.
아, 저거 어디서 과자 안 샀잖아.
사왔어, 내가. 그 과자를 갖다 덜어서 이렇게 좀 줘. 스키틀즈랑 콜라랑.
과자 무슨 과자 샀는데?
꼬부기.
언제?
아까 샀어, 내가.
어디 있어?
저기 있어, 가방. 거기, 냉장고에.
이거 아빠 거야 아니야? 엄마는 아빠 거니.
응.
이거 아니야. 이거 엄마 거야.
응. 응. 10시 반까지만 할게. 11시에 나간다며, 자기. 오리마! 형 10시 반에 나가야 되거든?
어디 가세요, 형님?
아니, 나가는 게 아니라 형, 애 재워야 돼. 와이프 클럽 간다 그래갖고 내가 오늘 애 재워야 돼. 웃겨?
아, 웃프네요, 형님.
니네는 웃길지 모르지만 난 현실이야.
웃어.
오늘 뭐, 제프 뭐, 누구 온다고, 아레나에.
제프 버넷이요?
제프 번에 온다고.
와, 진짜?
응.
와.
나한테 한마디 하던데, 오늘 제프 번에 온다더니. 오빠, 나 오늘 페라리 타고 가도 돼? 그래, 꺼져. 그래. 아니, 거기 행사 모임에 같이 끼어 있어. 걔, 제프 걔가 뭐 하는 앤데?
되게 까치발 들고 멀리서 봐야 될 타입이다.
걔 뭐야? 걔 제프가 뭐 하는 앤데?
저기 뮤지션이에요, 형님.
그니까 뭐 하는 뮤지션인데?
잔잔한 음악 잘 만드는 뮤지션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제프 베넷이 누군지 알고서 내가 걔 노래를 들어. 나 별로 안 좋아해.
오빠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아, 싫어. 나 이거 내가 들을 거야, 그거.
한번 들어줘.
아, 싫어.
오빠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싫어.
한번 들어줘.
그지 지금 제프 버넷 때문에 애기 재워야 되는.
싫어. 음료수 갖다 줘, 그러면. 자기야, 되게 유명한 애라며, 걔. 제프 베넷?
노래 들으면 안다니까, 오빠?
노래 들으면 안다고? 자, 노래 틀어봐봐. 요즘에 나 이거밖에 안 듣거든.
아, 왜 이런 걸 들어?
아니, 우리 열혈이 들으래잖아. 태니, 그, 누구야. 그 성호가 이거 노래 들으래, 이거.
왜?
그냥 형 되게 없어 보인다고 이 노래 들으래.
이거 더 없어 보이는데?
자기가 틀어봐봐, 그럼.
아, 그거 써, 한글로.
아, 자기가 치면 되잖아. 자기가 나 한글 잘 못.
아, 왜 이렇게 짜증낸 듯이 얘기해? 가지 말까, 그냥? 지금 약간 뭐야,
가지 말라고 하면 안 갈 거 아니지, 솔직히.
안 갈 수 있지?
그럼 가지 마. 응. 졸립지? 아.
아, 언제 느낌 있는 노래 찾아달라며.
여보, 나한테 왜 화를 내? 노래는 이거지. 없으니 다 먹었어, 얘네. 그건 내일 먹는 거야. 오늘 못 먹어. 아빠 거야, 갖고 와. 왜 아빠 거야?
아니야.
아빠 거잖아, 줘.
안 돼.
아, 왜 아빠 건데 네가 안 줘?
안 돼.
아빠 거 줘요, 빨리. 에? 얘네 이제 앞으로 안 사줘, 그거. 아빠 거 내가 갖고 가서 이제 앞으로 안 준다.
야, 아빠 드려요, 이제. 입 닦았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나 다 먹을 거야. 나는 먹자. 나는 먹자.
나눠 먹자고?
응.
아빠 내일 먹을 거야.
나는 먹자.
내일 뭘 나눠 먹어.
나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